안녕하세요. 이유 있는 이유라, 내 삶의 이유라예요. 날은 덥지만 그늘에 앉아있으니까 시원해요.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한 군데라도 맞아, 그래 라고 고개 끄덕일 만한 공감이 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는 CEO, 제가 자막에 넣어드리는 이 말의 줄임말이죠. 최고 경영 책임자예요. 기업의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서 총체적인 경영을 책임지는 사람이죠. 근데요, 기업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주 가장 작은 기업이면서 가장 중요한 기업이 뭔지 아세요? 바로 가정이에요. 우리는요, 배우자와 더불어 한 가정의 공동 대표이자 CEO예요. 바로 주부가 CEO죠. 워킹맘이건 전업맘이건 가정을 잘 돌아가게 하는 데에는 여자의 몫이 커요. 가와 만사성이라는 말처럼 가정이 편안하고 잘 돌아가야 밖에서도 일이 잘 되기 마련이죠. 그런 가정을 돌보고 꾸려나가는 1차적인 책임은 바로 나에게 있다. 미국 미디어에 따르면 주부의 연봉은 한화로 8,100만 원이라고 해요. 집안 청소가 569만 원, 요리가 1,365만 원. 요리가 비중이 크네요. 엄마의 책 읽기라는 책에서 그 작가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내가 책 한 권도 안 읽고 연봉 8,100만 원 받는 가정의 CEO라면 그건 정말 용감한 일이 아닐 수 없다. 그동안 저도 굉장히 용감했네요. <laughs> 주부는 그냥 아이 키우고 살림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가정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면서 나 역시 성장하는 CEO예요. 우리가 이름만 들으면 다 아는 세계적인 기업의 CEO들은 다 독서가예요. 워런 버핏은 20대 시절부터 5개의 신문을 구독해서 읽고 있고요. 지금까지도 하루에 5시간에서 6시간 정도의 독서를 한다고 해요. 그리고 빌 게이츠, 나를 있게 한 것은, 지금의 나를 있게 한 것은 우리 마을의 도서관이다. 내가 받은 하버드 졸업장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독서 습관이다. 이렇게 말했거든요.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바쁘겠어요. 그 바쁜 와중에도 독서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거죠. 왜 그럴까요? 그들이 책을 읽는 이유는 긴박한 상황이 내 기업에 닥치더라도 회사를 잘 경영할 수 있는 어떤 아이디어를 얻어내기 위한 것일 거예요. 마찬가지로 가정을 진두지휘하고 아이를 미래로 이끌어야 할 엄마가 책을 읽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가정에 빨간 신호등이 켜진 것과 같다. 비상사태다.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. 저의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면 내가 책을 더 많이 읽었더라면 책을 통한 간접 경험, 또 처세술, 통찰력으로 그때 일어났던 그 일들에 대해서 나만의 고급진 지혜로운 판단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후회가 들어요. 다행히도 지금 깨달아서 계속 실천하고 있는 중인데요. 제가 육아휴직을 한 지 이제 3개월이 돼가요. 육아휴직 직후 독서 모드에 들어갔었어요. 한 3개월 동안 약 20권의 책을 읽었는데요. 아이한테 읽어준 동화책까지 합하면 40권이 넘어요. 읽은 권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 권이라도 읽고 그것이 내 삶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다 주었느냐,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. 이 3개월 동안에 제가 독서에 좀 몰입을 하면서 저한테 가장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. 그건 뭐냐면 아이를 대하는, 아이를 바라보는 태도가 달라졌어요. 같은 상황에서도 예전 같았으면 막 화냈을 일이 지금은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깊어지면서 대처 능력이 생기더라고요. 이렇게 짧은 기간에 이런 변화가 나에게 생겼는데 하물며 평생 내가 이 독서 습관을 가지고 간다면 앞으로 나에게 어떤 보석 같은 통찰력이 생길지 너무 기대되거든요. 이게 엊그제 빌린 책이에요. 이게 엊그제 빌린 책인데 아이 양육에 걸리는 시간은 10년, 이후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? 오늘 엄마가 공부하는 이유. 원래는 짜라투스트라가 말했다. 그 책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걸 읽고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굉장히 내용이 심오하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면서 스트레스가 살짝씩 쌓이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지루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간 나 이 책을 완독을 못하겠다 싶어서 이렇게 좀 가벼운 책을 같이 골라서 이렇게 병행해서 지금 현재 저는 읽고 있어요. 우리가 이래봬도 가정의 CEO잖아요. 같이 책 읽으면서 내 가정을 잘 경영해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